네, 안녕. 저 전국노래자랑 예심 보러 왔어요. 사십구 번. 꽃이 예쁘죠. 예쁘다.
후회도 없이 미련 없이 날아가 굿바이.
안녕. 저 응원 받았어요. 친구가 이거 꽃 사다 줬어요. 근데 저 조이의 안녕 불렀거든요. 아주 귀엽고 떨지 않고 잘 불렀는데 심사위원님들이랑 소, 그 관객분들이랑 아, 아 귀엽게 웃었지, 그치?
맞아.
진짜 어떻게 웃었어?
나. <laughs> 왜 이렇게 웃었는데?
<laughs> 아니, 비웃은 건 아니고 어쨌든 음, 재밌다는 듯이 이렇게 잘 웃어줘 놓고 안녕 하고 저를 보내버렸어요.
좀 호탕하게. 응.
수고하셨습니다 이렇게 보냈어요. 그리고 지금은 밥 먹으러 왔는데요. 이거 차돌 된장찌개 맛있어 보이는데 비빔밥인 게 조금 밀수인 것 같아요. 저는 공깃밥이 먹고 싶은데 그렇다고 그렇다고요. 하트.
오, 맛있겠다. 치즈라면, 참치샐러드 김밥, 돈가스 김치찌개.
뿌연 세상.
어, 신기하지?
어.
Oh
아니 뭐야, 저 스타일과는 완전 똑같아. You could not.
로드리고.